뭐 때문에 생기는 거지 이거? 모르겠다. 흰색 링이 있다고? 아니 왜 자글자글한 거야? 내가 할 때는 안 그랬는데? 위에 조금 더 잘라야 되나? 원래 안 이랬는데. 잠깐만. 아, 위에 이거 좀 더 잘라야 되겠다. 이러면 아, 낫죠? 아, 근데 의자에 똑바로 앉으면 또 그거 돼버리네?
안녕하세요.
위에가 잘리네, 머리가. 캠을 좀 올려야겠다 그냥. 왜 칭얼거려? 머리가 왜 이렇게. 어? 이거 왜 생김? 뭐 때문에 생기는 거지 이거? <laughs> 왕기용 내려온다. 왜 이럼? 아니, 왜 내려오는데? 왕기용 왜 내려오는데 이거? 캠이 좀 더 뒤로 갔으면 좋겠다. 뒤로 보낼 수 있나 이거? 선이 또 짧아서. 잠깐만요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오나? 아, 위에 저거 왜 생기는 건데. 너무 싫다. 키보드를 여기까지 빼야 되나? 아, 뒤로 당긴다고 그렇게, 아, 차이가 나네. 이러면 좀 괜찮네. 그럼 일단 구구다 가볼까요? 아, 이거 위에 좀 흰 거 안 내려왔으면 좋겠다. 이건 또 왜 이래? 아, 왜 이러는 건데?
지구인들이여, 나에게 힘을.
<laughs> 지구인들이여 나에게 힘을. 지구인들이여 나에게 힘을!